공지 하나가 뜨자 팬 커뮤니티가 잠깐 정전된 듯 조용해졌고 곧이어 타임라인이 환호로 폭발했습니다. 이찬원이 톱 칠 콘서트 엠씨로 합류. 노래 잘하는 가수가 많지만 관객 만 명의 호흡을 초 단위로 끌어당겼다. 밀어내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진행은 무대를 설명하는 일이 아니라 무대를 작동하게 만드는 기술이니까요. 이번 발표가 유난히 큰 파문을 일으킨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에도 관객의 얼굴을 읽는 타입의 가수입니다. 마이크를 잡고 웃길 땐 박자를, 울릴 땐 쉼표를 합니다. 그의 엠씨 합류는 단순한 깜짝 캐스팅이 아니라 콘서트라는 거대한 생물의 심장 박동기를 교체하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톱스타의 콘서트에서 엠씨는 사회자가 아니라 여덟 번째 멤버입니다. 곡과 곡 사이의 무음 시간을 공백으로 두지 않고 감정의 여정으로 만드는 사람, 무대 뒤의 지연을 스토리로 전환하는 사람, 객석의 파도를 안전한 선 안에서 크게 만드는 사람. 이 역할에 이찬원이 왜 적임자인지 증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무대 위의 언어가 생활의 톤과 함께 나오는 사람, 재치가 순간적인 웃음에 머물지 않고 끝곡까지 에너지를 끌고 가는 사람, 돌발 상황에서 잠깐만요 대신 이 장면 여러분과 만들게요를 먼저 꺼내는 사람. 팬들이 떠올리는 그의 생방 멘트는 대부분 짧고 또렷하고 따뜻하다는 세 단어로 정리됩니다. 멘트의 길이는 짧은데 여운은 길죠. 그게 진행의 미덕입니다. 이번 합류는 전략적으로도 의미가 큽니다. 첫째, 톱칠이라는 이름이 가진 각자의 색을 한밤에 하나의 서사로 묶어낼 수 있습니다. 멤버별 대표곡이 강렬한 만큼 흐름이 쪼개지기 쉬운데 이찬원이 관객의 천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온도 관리자가 됩니다. 둘째, 팬층 스펙트럼이 넓은 공연에서 언어의 교차로를 열어줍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온 객석, 지역별 세대별 응원법이 다른 관객을 한 박자 위에서 안내하지 않으면 공연의 앞마디 분절됩니다. 그가 가진 말투의 안정감은 이 간극을 자연스럽게 메웁니다. 셋째, 브랜드. 엠씨의 톤은 공연의 인상색을 결정합니다. 과장된 하이 텐션 대신 결이 살아있는 설렘, 과도한 감성 대신 정확한 온기. 이 조합을 유지할 수 있다면 올해의 콘서트라는 수식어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현장을 아는 사람들에겐 더 구체적인 장면이 그려집니다. 오프닝 구십 초, 조명이 열리고 함성이 폭발할 때 첫 멘트는 공연의 키를 잡습니다. 이찬원식 오프닝은 대개 규칙이 분명합니다. 지역 인사 한 문장, 오늘만 가능한 약속 한 문장, 안전 공지 한 문장. 웃기려고 길게 가지 않고 정보를 정리하며 마지막에 작은 미션을 줍니다. 오늘 이 도시에서만 하는 call and response, 박자 여기.
이 구십 초가 깔끔하면 이후 백이십 분이 달립니다. 진행이란 결국 좋은 출발의 다른 이름입니다. 곡 전환부에서의 역할은 더 섬세합니다. 발라드 직후 분위기가 가라앉았을 때 그는 과장된 리액션 대신 관객의 표정 묘사로 톤을 올립니다. 앞줄에서 고개 끄덕이는 표정, 뒤쪽에서 조용히 따라 부르는 입모양, 지금 다 보입니다. 보여주기 멘트가 아니라 보았다는 확인은 객석을 다시 무대로 끌어올립니다. 반대로 댄스 세트가 이어진 뒤엔 숨 고르기를 허락합니다. 물 한 모금, 숨 한 번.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목소리가 더 큽니다. 관객이 참여할 리듬을 제시하는 순간 무대는 감상에서 합작으로 바뀝니다. 엠씨는 대본을 읽지만 공연은 대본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플랜이 필요합니다. 마이크 피드백이 날 때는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며 우리 호흡 맞춰볼까요? 로 자연스레 합창을 유도하고 악기 교체로 인터벌이 길어질 땐 돌발 큐 앤 에이를 엽니다. 오늘 처음 콘서트 오신 분 손 옆자리 소개해주세요. 무대 뒤에 신호가 꼬일 때 가장 안전한 멘트는 관객의 이야기를 무대로 올리는 것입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몰입은 더 깊어집니다. 이찬원은 이런 시간의 숨은 비용을 관객의 기억으로 바꾸는 기술이 있습니다. 실수도 장면이 되게 하는 능력, 진행자가 가져가야 할 최고 스킬입니다. 현장 제작 측면에서도 그의 합류는 런 시트를 바꿉니다. 무대 감독, 조명, 음향, 영상 큐, 카메라 워킹의 루틴이 오차 없이, 없이 돌아가려면 엠씨의 문장이 키워드 역할을 해야 합니다. 포토존 조명 풀어주세요 같은 기술적 지시 대신 이제 사진 찍을게요. 뒤쪽 조명도 켜드릴까요? 라고 하며 스태프와 관객의 동시에 신호를 보냅니다. 아이에프비, 인이어 없이도 통하는 현장형 언어의 장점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덕분에 제작팀은 여유를, 관객은 배려를 느낍니다. 준비됐나? 라는 외침 한 줄이 실제로 시스템을 준비시키는 건 이런 구조 덕분입니다. 이번 콘서트가 단순한 노래 모음이 아니라 하룻밤의 이야기가 되려면 엠씨가 촘촘히 깔아야 할 장치들이 있습니다. 팬 사연 한 꼭지, 하지만 눈물의 강요가 아닌 기억의 공유로. 도시별 즉석 메들리, 그 도시의 방언 한 단어만 정확히 끼워 넣어도 환호의 밀도가 달라집니다. 라이브 밴드와의 장난, 박자놀이, 반키 전조, 합창 구간 스플릿. 후반부엔 오늘의 주인공은 객석이라는 메시지가 명확히 들려야 합니다. 팬들이 집으로 돌아가며 입모양으로 흥얼거리는 건 고음 한 소절이 아니라 함께 만든 구호 한 줄입니다. 그 한 줄이 다음 공연의 예매 버튼을 누르게 합니다. 숫자의 세계로 잠깐 옮겨보죠. 좋은 진행은 관객 체류 시간을 늘리고 굿즈 구매율을 높이며 후기의 톤을 바꿉니다. 노래 잘하더라에서 두 시간 내내 웃고 울었다로 리뷰의 문장이 달라지면 바이럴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 결과는 티켓, 비오디, 재방 투어, 브랜드 협업까지 번져갑니다. 엠씨 캐스팅은 흥행 공식의 일부가 아니라 전체 구조를 바꾸는 선택입니다. 특히 모든 멤버가 주인공인 구조에서 공평한 스포트라이트 배분은 공연 만족도를 좌우합니다. 이찬원의 이 언어는 먼저 비추고 한 번 더 비추고 끝까지 비춘다는 원칙을 지킵니다.
누구도 덜 비치지 않게 관객의 시선을 순환시키는 법을 압니다. 팬의 입장에서 이 선택은 특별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팬덤의 문법을 잘 압니다. 포토타임에서 한 구역씩 클로즈업으로 이동해 사각지대를 줄이고 떼창 유도 때 소리 지르기와 가사 부르기를 구분해 목소리의 질서를 만듭니다. 휠체어석 가족석을 향한 한마디의 인사는 객석 전체의 온도를 올립니다. 안전 멘트도 그다운 방식으로 녹입니다. 밀지 않기, 대신 어깨 토닥이기. 작은 농담이지만 그 한 줄이 사고를 막습니다. 진행자는 공연의 안전관리자이기도 하죠. 그의 다재다능함은 장르 넘나들음에서만 나오지 않습니다. 말이 음악의 일부가 되게 하는 감각, 음악이 말의 전개를 밀어주는 타이밍. 예를 들어 레전드 발라드 전엔 멘트를 줄여 정적을 선물하고 댄스팝 전엔 박수를 끌어 리듬을 쌓습니다. 말의 음표와 노래의 문장이 싸우지 않도록 둘의 자리 배치를 섬세하게 조율합니다. 관객은 이유는 몰라도 편안함을 느낍니다. 소리와 말이 밀치지 않는 밤, 공연의 품격은 그렇게 올라갑니다. 기대 포인트를 굳이 세어보면 이렇습니다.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하나의 서사가 느껴지는지, 멤버들의 개성이 공평하게 빛나는지, 도시별 커스텀 포인트가 녹아있는지, 관객이 적극적 주체로 참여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돌발 상황이 전설의 장면으로 전환되는지, 이 다섯 가지가 만족되면 콘서트는 행사가 아닌 경험이 됩니다. 그 경험을 설계하는 사람이 이번에는 노래도 하는 진행자 이찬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선택이 상징하는 변화에 대해 한 줄 덧붙입니다. K콘서트의 질은 이제 단순한 고음 경쟁을 넘어서 무대와 관객이 같은 방향으로 호흡하느냐로 평가받습니다. 가창과 진행이 분리된 시대에서 가창하는 진행이 표준이 되는 시대로, 이 전환의 첫 장면을 그는 이미 여러 무대에서 보여줬고 이제는 가장 큰 이름들과 함께 검증받으려 합니다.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잘하는 사람이 진행까지 맡으면 공연은 편해지고 더 길게 기억됩니다. 편안함은 퀄리티입니다. 오래가는 기억은 곧 신뢰입니다. 공연 당일 조명이 켜지고 첫 함성이 가라앉을 때 이런 멘트가 들릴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만든 무대, 제가 연결만 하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면 객석의 수천 개 심장이 하나의 박자로 맞춰질 겁니다. 그리고 두 시간이 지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 우리는 깨닫게 되죠. 오늘 우리가 본 건 노래 모음이 아니라 언어와 음악이 함께 만든 하나의 이야기였다고. 기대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남은 건 무대에서 확인하는 일뿐입니다.